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세모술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술은 스카치, 법원, 심지어 프랑스의 칼바도스도 아닙니다. 종류는 일반 증류주, 사과를 주 원료로 증류 및 오크통 숙성한 한국식 칼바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가는 대한민국, 충청남도 예산지역 특산물인 사과를 사용하였습니다. 도수는 사십 도, 높은 도수에도 숙성을 통해 부드러운 질감을 구현하였습니다. 용량 같은 경우는 이백 밀리리터 또는 오백 밀리리터 두 가지 주력 용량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이백 밀리리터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미니미니한 병이죠. 제가 이거 한 번 마시고 어, 너무 달달해서 잘 마시진 않아서 지금 양이 많거든요. 오랜만에 한 번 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그냥 사과향입니다. 사과향. 음, 맛 또한 사과 맛에 약간 정향 같은 느낌이랄까요? 일단 아로마와 taste, finish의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로마. 핵심은 신선하고 잘 익은 사과의 달콤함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삼 년 이상 오크통 숙성에서 오는 바닐라, 캐러멜과 같은 달콤한 향이 복합적으로 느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구운 견과류나 말린 살구와 같은 풍성한 과일향이 더해져 깊이를 더합니다. 알코올 자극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 부드러운 향입니다. 두 번째 taste 같은 경우는요, 사십 도의 고도수에도 불구하고 매우 부드럽고 매끄러우며 벨벳 같은 질감을 가집니다. 풍미 부분에서는 사과의 산뜻함과 함께 계피나 정향 같은 은은한 스파이시함이 입안에 퍼집니다. 그리고 이 추사 사십의 균형 같은 경우는요, 오크통에서 유쾌한 고급스러운 단맛, 즉 꿀, 메이플과 사과의 산미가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그리고 세 번째, finish. 목 넘김은 깔끔하고 드라이하게 마무리됩니다. 고도수에서 오는 따뜻한 작열감, 이 목 뒤로 부드럽게 이어지지만 거칠지 않고 빠르게 사라집니다. 잔향 같은 경우는요, 마지막에는 숙성된 오크의 잔향과 은은한 사과의 풍미가 길게 남아 고급스러운 여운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사십 도라는 도수, 그리고 최소 삼 년 이상의 오크통 숙성 과정을 거쳐 탄생한 대한민국의 프리미엄 증류주입니다. 오늘의 술은 충남 예산의 명물 사과 증류주 추사 사십 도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추사의 모든 것을 깔끔하고 섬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첫 번째, 사과 증류주의 기초정보, 두 번째, 전문가 시음 노트, 세 번째, 구매 전략과 가격대, 네 번째, 활용 칵테일 팁까지 놓치지 않고 다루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추사 사십 도의 정체와 기본 스펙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정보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사 사십 도는 법적으로 일반 증류주로 분류됩니다. 도수 사십 도, 용량은 이백 밀리리터와 오백 밀리리터 두 가지가 주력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제조 방식입니다. 예산에서 난 사과를 통째로 착즙하여 사과 와인을 만들고 이 와인을 코퍼 증류기를 사용해 두 차례 증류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맑은 원액이 탄생하고 이후 오크통에서 최소 삼 년 이상의 숙성 기간을 거치죠. 해외의 유명 사과 증류주인 프랑스 칼바도스와 거의 동일한 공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한국식 칼바도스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추사는 한국의 사과로 만들어진 우리만의 고유한 매력을 품고 있습니다. 라벨을 보시면 명필 추사 김정희 선생님의 난 그림이 새겨져 있습니다. 술의 단순한 맛을 넘어 고고한 선비의 정신과 품격을 담으려는 양조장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하실 시음 노트이지만 앞에서 먼저 말씀드렸죠. 하지만 한 번 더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잔에 따라 보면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황금빛이 도는 아름다운 색상입니다. 이 색은 인공 색소가 아닌 오직 오크 숙성에서 얻어진 자연스러운 색입니다. 아로마 같은 경우는요, 잔을 가볍게 흔들어 향을 맡아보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신선하고 잘 익은 사과의 달콤함입니다. 여기에 오크통 숙성의 전형적인 향인 바닐라와 캐러멜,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구운 견과류나 말린 살구 같은 복합적인 향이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알코올에 찌르는 느낌, 스피릿은 거의 없습니다. Taste 같은 경우는요, 입에 머금으면
I used to think I was nothing until you turned me around.
사십 도라는 도수에도 불구하고 질감이 매우 부드럽고 벨벳 같습니다. 입안 전체 사과의 산뜻함과 함께 계피 같은 은은한 스파이시함이 퍼집니다. 인위적인 단맛이 아닌 오크통에서 우러나온 꿀이나 메이플 시럽을 연상시키는 고급스러운 당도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을 전달드리자면은 이 추사 사십은 균형감이 일품입니다. Finish 같은 경우는요, 목 넘김 후에는 깔끔하고 드라이하게 마무리됩니다. 고도수의 따뜻함이 목을 타고 내려가지만 거칠지 않고 입안에는 숙성된 오크의 잔향이 길게 남아 다음 모금을 유혹합니다. 이 깨끗한 finish 덕분에 스트레이트로 마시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이제 실용적인 정보입니다. 구매는 어디서? 추사 사십은 전통주로 분류되어 있어 인터넷 온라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물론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전문 주류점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오백 밀리리터 기준 대략 오만 원대 후반에서 칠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품질과 오크 숙성 기간을 고려했을 때 동급의 해외 주류 대비 매우 합리적인 가성비를 제공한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음용법, 가장 권장되는 방법은 neat, 즉 아무것도 섞지 않고 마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십 도가 부담된다면 얼음을 단 하나만 넣어 마시는 on the rock도 사과의 청량함을 살려주어 좋습니다. 칵테일 음용 부분에서는요, 추사 사십 칵테일 베이스로도 훌륭합니다. 첫 번째 칵테일은요, 추사 일, 토닉워터 또는 진저에일 삼의 비율로 섞어보세요. 사과의 산뜻함이 시너지를 냅니다. 두 번째, 추사 올드 패션드. 법원 대신 추사를 베이스로 사용하여 클래식 칵테일에 한국적인 사과 풍미를 더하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최고의 페어링인데요. 이 술은 섬세한 풍미를 가졌기에 다크 초콜릿, 육포와 같은 깊이 있는 맛이 납니다. 그리고 하드 치즈, 짭조름하고 고소한 음식과 매치하며 풍미가 극대화됩니다. 그리고 모든 정보의 마무리를 전달드리자면은 추사 사십은 단순히 한국의 사과 증류주라는 타이틀을 넘어 세계적인 기준에서 보아도 완성도가 높은 프리미엄 spirit입니다. 위스키나 브랜디 애호가라면 반드시 경험해봐야 할 우리 술의 자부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구독자분의 위스키 및 증류주 지식 확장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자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어떤 술을 탐험해 볼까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 Cheers!